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취직 때문에 고민하는 한 여성이 문자로 이렇게 신청을 한 경우인데요. 우리나라에서 학교, 특히 대학교 가는 게 이게 적성이라든가 자기 어떤 미래의 어떤 비전을 정확히 알고 적성 진로에 대해서 선택하는 게 아니고 우리 점수에 맞추잖아요, 학교를. 그러다 보니까 대표적인 경우에 이런 경우가요. 김시호 씨가 대표적인 경우인데 본인은 경영학과를 나왔다 그래요. 근데 나왔는데 전혀 경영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모델이 꿈이었대요, 모델. 그러니까 이제 학교는 그냥 동아리 활동 열심히 하고 <laughs> 경영에 대해서 공부는 많이 안 하시고 그 모델에 대한 꿈 때문에 한동안 몇 년 동안 이렇게 그쪽으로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썼던 이제 그런 걸 이렇게 모델 꿈 이렇게 적어왔더라고요. 자, 이 사주를 한번 보시면, 자, 이 사주에 보면요. 무진년, 신유월, 경오일, 을유시에 태어난 사람이에요. 자, 이 사주의 특징은요. 모델이 꿈이었다 그래서 그러는데 이게 지금 도화가 하나, 둘, 세 개가 이렇게 있죠. 예. 그러니까 당연히 나를 어딘가 드러내고 싶고 뽐내고 싶고 자랑하고 싶어 하는 거. 예. 그런 면에서는 이 모델을 계속 했으면 하는 어떤 그것도 좀 아쉬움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사주로 봐서는. 이 사주의 특징은 금이 너무 강해요. 자, 하나, 둘, 셋, 네 개 있죠. 그런데 이것도 진유합해서 이것도 금으로 가죠. 그러니까 이 금이 너무 강해요, 이렇게. 금이 강한 데다가 또 인성이 또 이렇게 있죠. 자, 이 금이 이렇게 강하다는 거는 자존심하고 고집이 너무 강하다는 거예요. 남하고 얘기 안 돼. 그러니까 매일 부모, 어머니, 특히 엄마하고 싸우고 이런 거 본인 고집만 내수니까요. 그러니까 이 모델 하겠다고 이렇게 벌써 시간을 이렇게 낭비하다 보니까 가히 짐작이 가죠. 어떤 분위기인지. 그래서 이 사주의 특징은 이렇게 이 금기운으로 몰려 있기 때문에 고집도 강하고 뭔가 하려고 하는 어떤 의지는 강해요. 이 금인기운이기 때문에. 자, 인성도 있고 이런 상태에서 좀 몰려있는 사주죠. 예.
여기에 지금 목이 없고 수가 없죠. 물론 수는 지장간에 계수가 좀 숨어 있는데 너무 약하죠. 예. 이 진유 합으로 되는 바람에 그 기운도 좀 약해진 거예요. 그럼 이제 목이 있는데 목, 화, 토, 금, 수가 드러나 있진 않고 지장간에만 조금 있는데 대체적으로 수가 약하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 사주에서 식신상관이 너무 약하다는 거예요. 무대로 활동하려면은 나를 드러낼 수 있는 행위, 표현력, 행동할 수 있는 것, 보여줄 수 있는 어떤 테크닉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너무 약했다는 거예요. 이 사주에서는. 식신상관이 너무 약하죠. 비견 겁재에 비해서. 그 다음 나를 생하는 인성도 이게 좀 너무 이게 멀리가 있죠. 이런 경우는 좀 무정하다고 그래, 기운이. 그러니까 인성과 식신상관이 약하다는 거야. 비견만 강하고. 특징이 그렇다 보니까 고집 부려서 몇 년 동안 노력했는데 안 되니까 이제 정리하고 직장이 없잖아요. 그렇게 되니까요. 직장다운 직장은 잡아보질 못하고 과정만 있고 결과는 없는 세월을 보낸 거죠. 그럼 이 사주에서 관을 한번 볼까요? 관이 여기에 5죠. 그런데 이 5가 지금 이 중추, 자, 이제 이렇게 금이 이렇게 많으면요, 거울 초겨울로 간다고 보셔야 돼. 이 사주 기운이. 6월에 태어났다 그러지만 거의 해월쯤에 태어난 걸로 보셔야 돼. 금기운이 너무 많기 때문에. 금이 많으면 뭘 생한다고요? 수를 생하잖아요. 겨울 기운을 많이 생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불이 너무 약해요. 이 관이 너무 약하다 보니까 정관인데 이렇게 되면 남자복도 없고 직장운이 없다고 봐야 돼. 이렇게 약하면은. 그래서 한번 이름에서 어느 정도 도와주는지 한번 볼까요? 자, 전체적인 운을 보면 대운에서는 이게 우리가 운시라고 그러는데 대운 처음에 시작하는 경신이 또 왔어요. 지금도 금이 많은데. 그러니까 이때는 너무 안 좋았죠. 초등학교 때까지 힘들었다는 거야. 공부가 안 되는 거죠. 이런 경우는. 부모덕도 약하다고 봐야 되고. 그 다음에 화운이 오고 목운이 오는데 계속해서 운은 잘 오고 있어요. 지금 32대운을 지나가고 있는데 이 아래 운이 지금 정사, 그죠? 화기운 와가지고 이 기운은 이 경금이 자, 열을 받아서 커다란 물속에 집어넣어서 나를 어떻게 돼? 예. 담금질을 해요. 그래서 신금화되는 뭘 만들어야 될 수 있는 그런 여건에 있는 일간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보면 지금 물이 없잖아. 큰 물이. 나를 담금질할 수 있는 물이 없다는 그게 아쉬운 거예요, 이 사주에서. 자, 그런 면에서 봤을 때 꿈을 이제 이루지 못한 경우인데, 자, 여기 보시면요. 이름에서 김시오예요. 그러면, 자, 여기에서 지금 없는 수기운이 와야 되는데 수기운이 지금 오지 안 하고 있죠. 못 오고 있죠. 그리고 이게 지금 오화가 하나 있는데 너무 약해요. 그래서 이거를 재련시키려고 그러면 열이 강한 게 와야 되는데 너무 약하다는 거야. 그래서 추가적으로 화가 더 필요한데, 이 자원오행에 보면 지금 많은 금이 성시에도 있고 또 오에도 보면 또 금이에요. 이런 경우는 안 좋다는 거. 또 이 토도 필요 없죠. 왜? 토가 있어서 인성도 지금 강한데 이 실질적으로 김시오에서 이 세 글자가 전부 화나 토가, 수가 와야 되는데 나한테 많은 토하고 금이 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건 잘못된 이름이죠. 예. 그럼 이제 발음 오행을 보면은 금은 기역이니까 목이고 시는 시옷이니까 금, 오는 이응이니까 토인데, 자, 금국목이 되고 요거는 생을 되는데 금국목이 된다는 거는 이 발음 오행에서도 조금 잘못된 거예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기본이죠. 음양오행. 음과 양의 조화를 이뤘나 보면은 여자 사주니까 짝수, 즉 이 짝수가 하나, 둘, 세 개가 짝수죠. 이런 경우는 짝수가 하나 있고 나머지 두 개는 홀수가 돼야 돼. 그 양이거든. 홀수가 양. 그래야지 이 음양 조화가 오는데 음양에서는 완전히 깨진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거에서는 이름은 조금 잘못 지어졌다. 작명이 잘못되어 있다. 이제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는. 그래서 거기에 짤막짤막하게 이렇게 적어놨는데 부모덕이 없다고 그렇게 했던데 부모덕은 한번 볼까요? 자, 여기에서 아버지가 여기 아버지 궁이에요. 부궁인데 이 자리에 겁재가 있다는 건 이게 아버지하고는 덕이 없다고 봐야 돼. 겁재. 겁재가 이렇게 있다는 거는. 그 다음에 인성. 어머니는 어머니 자리가 이 자리죠. 근데 이 자리에 또 금이 있죠. 그러니까 어머니 적도 없다고 봐야 돼요. 육친으로 봐도 이게 인성인데 인성이 어떻게 돼요?
여기 이 도움을 받을 수가 없죠. 받는다 하더라도 이거 물상으로 봤을 때 무토가 경금한테 도움이 안 돼요. 이게 경금 자체는 이게 음으로 봐야 되거든요. 가을 기운에서 이게 양이 너무 강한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도움이 안 되거든요. 여기서 또 막혀버렸죠. 그래서 부모 덕은 없다고 봐야 돼, 이 사주에서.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얘기했지만 이 관이 직장도 되고 자기 명예도 되고 그 다음에 남편, 남자의 어떤 자리인데 이것도 말씀드렸지만 이 오가 너무 약하게 지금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직장운이라든가 남자운도 없다고 봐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인간관계에서 많이 부딪힌다 그러는데 보세요. 이분이 고립무원해요. 나를 도와주는 인성이 없고, 그죠? 식신, 여기 식상이 있어서 나를 내가 표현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는데 고집 부리는 비견겁재만 너무 왕하다 보니까 고립무원의 자존심하고 고집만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인간관계는 어렵겠죠. 그래서 제가 그 모델 일하면서도 아마 이렇게 같은 동료들하고 이렇게 친하게 지내고 뭐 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돼 있던 것 같아요. 요 자체가. 자, 이제 돈에 대해서 자꾸 물어보는데 이게 재잖아요, 재, 이게. 재가 앉은 자리가 어떻게 있어요, 이게. 앉은 자리가 끊어졌잖아요. 그리고 식신상관운이 없잖아요, 식상이. 자, 이 일을 앉는데 어떻게 돈이 생깁니까? 그러니까 이 자체는 식신상관운이 왔을 때 좀 봐야 되는데, 식신상관이 언제 오냐면 72살부터 와요. 대운에서 보면은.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조금 실리 있게 살으셔야 돼. 너무 큰 것만 보고, 이 도화가 발달되면 약간 그 뭐랄까 허망한 꿈, 그냥 현실을 떠나서 꿈속에서 구름 위를 걷는 느낌을 사는 사람 많아요. 항상 자기는 잘난 것 같고 멋있는 것 같고 능력 있는 것 같은데 현실을 무시하니까 어떻게 돼? 돈이라는 건 현실 인지 능력이에요. 재라는 거는 현실을 인지 못한다는 건 돈을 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리적으로 사셔야 돼요. 이분은 특히 돈에 대해서 물어볼 것도 없어요. 지금 여기 재운은 사주에서는 찾기 힘들다고 봐야 돼요. 그러면 이 수가 여기서 도와줘야 되는데 지금 도와주질 못하고 있죠. 그러니까 더욱 힘들죠. 네. 그래서 이 사주에서 이제 지금 8획, 12획, 12획에서 이 선천수에 있는 수리는 지금 어머니를 나타내는 8획은 좋아요. 이 8획은 나름대로 의지가 없고 예민하고 어떤 그 강건하다. 이제 그래서 어머님의 어떤 그런 건 있다고 보는데, 형제궁이라든가 연인궁에는 이 12획이 좋은 수리가 아니에요. 이건 나쁜 수리이기 때문에 그쪽과의 좋은 인연은 안 맞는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후천수에서 이게 아버지 자리인데 이게 공망이에요. 아버지 자리가. 공망이니까 아버지 덕이 없다. 여기서도 아버지 덕이 없는 걸로 나왔죠? 네, 여기가 겁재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본인, 제일 안 좋은 건 본인궁에 20획이 있다는 건 이게 공망이거든요. 이 영자가 여기, 요게 공망이에요. 이 공망은요, 이게 지형천리라고 그래서 평생 가시밭길을 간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조금 순간적으로 이거 이렇게 파악해 봐도 지금처럼 이렇게 뜬구름 잡는 식으로 뭘 하면은요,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이름처럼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 전에 얘기했잖아. 실리적으로 좀 현실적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 왜? 이름에서 너무 안 좋아요. 본인궁에 20획이 있다는 건 평생 가시밭길. 자, 가정궁에 24, 이건 이제 길수죠. 가정궁에는. 그러니까 뭐 자수성가도 할 수 있고 뭔가 이 돈을 모을 수 있는 힘은 있다는 거예요. 기본적인 거는. 근데 이 배우자가 또 속을 썩이게 돼 있어요. 배우자 궁에 똑같은 20획이 있죠. 이게 여기 자리가 공망이야. 그 배우자 자리 공망이라는 거는 깨진 독에 물 붓기니까 어떻게 돼? 이 배우자도 만만치 않을 거야. 만나도 속 썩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 말년에, 자, 32획은 좋은데 앞으로 이런 걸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이게 다 안 좋은데 이건 좋아진다? 그런 경우는 없어요. 여기서 이렇게 안 좋게 흘러 들어오면은 이게 32획이 상당히 좋은 술인데 이게 제대로 발현을 못 시킨다는 거예요. 좋은 작용을. 왜? 이렇게 걸쳐왔는데 여기서 좋은 것만 나타날 수는 없잖아요. 요거만 끊어서 32획은 길수니까 말년은 좋겠다. 이렇게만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32획의 원래 뜻은 이게 로또수라는 거야. 로또수. 그럼 어떻게 돼요? 일도 안 하고 꽁돈 바라는 거잖아. 그거는 절대 이 하늘이 도와주질 않아요. 꽁꽃을 바라면. 진인사 대천명 있잖아. 내가 있는 힘을 다 해놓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우주의 기운을 바라본다는 건 이해가 가지만 할 일을 안 해놓고 돈이 들어오기만 바란다? 그건 의외 독재에서 생길 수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32획이 조금 희망적인 건 있어요. 이게 세상 물정을 일찍 깨닫는다고 나오는데 이게 말년으로 가기 때문에 어렵다는 거예요. 요게 한 이쯤에 앉아있으면 좋았죠. 본인 자리에. 근데 자식 차리고 말년에 있기 때문에 실현 가능성은 어렵다. 왜 나이 먹은 사람은 아무리 존수가 와도 적당한 때에 존수가 와서 내가 한참 일할 나이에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이렇게 마련해 줘야지, 나이 드셔서 존수리가 온다고 그렇게 좋게 막 흘러가지는 않아요. 자, 이제 사회생활을 하시는데 이 13획이 원래 리더십도 있고 그 임기응변도 강하고 나름대로 길수인데 이 고집이 너무 사주에서 강하다 보니까 이 사회생활하는 13획도 좋은 작용으로만 흘릴 수는 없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사주나 이름에서나 이 운이라는 거는 어떤 이 한자만 작용하는 게 아니라 이 글자 옆에 있는 7개의 글자가 나의 환경이잖아. 이 환경이 종합을 해서 나의 삶이라든가 성격이라든가 어떤 본인의 어떤 성정 같은 거를 이렇게 조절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주위 환경이 안 좋으면 이 주인공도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 특징은. 그래서 이 이름에서 아쉬운 거는 수하고 화가 필요한데 지금 이 사주에 많은 금 두 개, 토가 있다는 건 너무 아쉽게 지금 이 작명이 제대로 안 돼 있다는 거야. 이거 안 되면 아직 젊으시니까 이름을 조금 바꿔보십시오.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이 상태로서는 본인이 생각하는 것만큼 뭔가 기대치를 내가 어떤 얻기는 좀 무리다. 저는 이제 그렇게 보여요, 지금. 부가적으로 말씀드리면 내년에도 마찬가지 좀 어렵다는 거야. 지금 금이 오는데 또 신금이 들어오죠? 그 다음에 이 토는 좀 난데 이 자체도, 이 토 자체가 지금 이게 지금 동토기 때문에 큰 역할을 못 해준다는 거예요. 2022년하고 23년에 좀 좋아지니까 내년까지는 조금 실리적으로 사시고요. 자, 오늘 월운을 보면 오늘은 지금 10월이잖아요. 10월에 지금 뭐 10월이 좋은데 10월도 다 지나갔죠. 거의. 11월 5일까지는, 5, 6일까지는 영향을 준다고 보는데 일단 월운에서는 좋았는데 지금 그렇게 다른 모든 것이 전체적으로 큰 의미에서 안 좋았기 때문에 아마 결과는 그렇게 좋게 나타나지는 않을 거예요. 우리가 이제 공부상으로 해보면은 그렇다는 거예요. 병술이니까 나한테 꼭 필요한 태양이 밝게 떠 있잖아요. 그러면 태양이 지금 뿌리가 있기 때문에 제대로 딱 비춰주면 이게 어떻게 돼요? 이 경금이 보석으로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잖아요. 이제 그렇게 봤을 때 좋다고 본 거고, 오늘 일진은 이제 임인일진이에요. 임인일진. 임인일진이니까 하루 운이지만 하루 운은 좋게 흐른다. 이렇게 보시면 돼서, 중점적으로 제가 이렇게 이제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이 원국 자체 8글자는 준비하고 있는 상태예요. 이게 이 자체가 지금 작동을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이 작동하는 거는 이런 환경이 주어졌을 때 이런 세운에서 그 다음에 월운에서 일진에서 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인 어떤 그 대운, 연운, 월운, 일운, 이름에서 요 사주를 보완해줘야 내 현실적으로 나타나는 거는 이 도움이 있어야 된다. 이 도움들이다. 예. 그래서 여기 지금 김시호 씨는 특히 이름에서 이 자운오행이 잘못 이게 좀 적용이 됐기 때문에 조금 어려움을 겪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뭐 젊으시니까 한번 이름도 다시 한번 이렇게 개명을 하는 거 한번 고려 한번 해보십시오. 자, 이상으로 자, 이름 감정하고 이제 사주풀이를 좀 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